제대로 압박이라는 걸 받으면 어떤 느낌이구나.
아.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썬더볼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현대 엠페스티벌. 모든 선수가 지금 정신이 나가 있습니다. 왜냐? <laughs> 일정이 일정이 미쳤어요. 미쳤어. 지금 더블 라운드 마지막 전 더블 라운드인데다가 오늘 또 영암 모터페스타가 열린다고 해가지고 정말 촉박한 일정으로 돌아가고 있어서 지금 선수 브리핑이 무려 일곱 시 반부터 시작됩니다. 와, 어제도 또 여기 뭐 일정이 겹쳐가지고 연습 주행을 하기는 했는데 연습 주행을 여섯 시에 들어갔거든요. 십팔 시. 그 시간에 들어갔더니 야, 이제 날이 해가 지는 날이더라고요. 정말 암흑 속을 가르면서 사십 분을 달리다가 정말 고생을 했거든요. 한밤중에 조명 없이 서킷을 타는 아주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잘 주무셨나요?
<laughs> 아, 피곤합니다.
어, 피곤해 보이세요?
예, 지금이 새벽, 새벽이죠, 아직까지.
<laughs> 네, 아직 새벽이죠.
예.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하면서도 모두가 그렇지만 달리는 순간순간이 즐거운 거 아니겠어요?
즐거워야 되는데, 아, 힘드네요.
<laughs> 고통의 레이스.
예.
오, 오늘도 혈압 걱정되시나요?
그렇죠.
약, 약? 안 드세요?
안 먹어요.
아.
아, 지금 사- 살쪄가지고 잠깐 그러는 거라서 살 뺄 거기 때문에.
<laughs>
어, 그걸 몇 년째. <laughs> 저도 똑같은 얘기하고 있었는데.
네.
네, 팔십육 번 엔투 손건입니다. 이번에 엔투 클래스가 통합 예선 한 번으로 치러지는 데다가 이십 분밖에 없어서 굉장한 혼잡이 예상이 되는데, 차가 이제 다가올 때 만약에 정 여의치 않으면은 좀 버지로 비켜주던지, 그럴 때 좀 이제 오피셜 분들께서 그런 와이드 런 페널티나 그런 거를 좀 감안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
네. 네. 내가 정상적인 속도로 주행을 하면은 그거는 당연히 체크가 되시겠지만, 지금처럼 양보해주고 속도가 다운됐거나 어떤 부득이한 상황이라 그러면 저희가 체크를 안 하는데, 일단 차량을 양보해 주신다 그래서 버지로 가신다고 생각하시지 말고요. 말씀해 주시는 그런 경합되는 장소에서 다른 드라이버에게 피해가 주지 않도록, 피해 주지 않도록 충분하게 의사표현을 확실하게 해주시고.
오늘 예선 어떻게 할 거야? 난리 날 거잖아.
오늘 예선이요?
그냥 진짜 그냥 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그 얘기를 한 게 사람들 잘못 엉키면은 예선에서 사고 날까봐.
그렇죠, 그렇죠.
예선에서도 이럴 때 촉박할 때는 사고가 나더라고 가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예 애매하면은 좀 그 페널티를 안 준다고 하면은 좀 확실하게 나가서라도 피해주는 게, 어, 그것도 그렇다고 또 잘못 피해주거나 아니면 막아버리면 그것도 진로방해로 페널티 받을 수도 있잖아.
예, 예. 그게 안전하, 서로 안전하긴 하죠. 아, 그, 그럴 수도 있죠.
어, 진퇴양난이라.
서로, 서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대원돈이 예상되는 환장의 예선쇼 시작입니다. 이십 분, 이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무려 서른다섯 대가 들어가고, 이번에는 마스터즈 예선 따로 없습니다. 그냥 예선 한 방에 모든 게 결정되는 날이에요. 오늘은 실력도 실력이지만 운도 좀 따라줘야 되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앞에, 앞에 지옥인데 아 씨발 베레비다 하는데 애들이 마코에 줄 존나 서 있을 거야. 머리서도 쌍나에서 존나 끼면서 오지마 이 새끼들아 이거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와야 돼. 그렇게 두 번 타야 돼. 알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알지?
예.
포인트 이거야. 이 새끼들아.
어.
일 등 삼십일 초 나와요.
어.
그거 일단 먼저 사장님한테 말씀드릴게요. 삼십일 초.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아, 씨.
아, 왜 저렇게 너무 콜링이야.
아, 야, 막혔는데 삼십이 초야. 아. 아, 나, 아.
존나 끼면서 오지마 이 새끼들아.
너무 많이 꼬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아, 저
앞에 쿨링, 앞에 쿨링한 데 있습니다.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또 막혔어.
후진 여섯 대 있어요.
아.
들어가면
아, 이번, 이번, 이번에도, 이번에도 막혔어, 이번에도 막혔어. <laughs> 야, 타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한 번 더 써봐, 형. 한 번 더 써봐.
아, 브레이킹 안 돼, 브레이킹 안 돼.
안 돼요?
어, 이제 안 붙어, 안 붙어.
알겠습니다. 일단은 십삼 그리드.
십삼 그리드.
네. 여기서 또 치고 올라가는 맛이 있지 않을까요, 형님?
<laughs> 차, 차 parc fermé 놓고 들어갈게. 범인이 왔습니다. 범인이 왔습니다. 자, 이리 오십시오.
저는 오늘 처음 출전하는 이상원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나 진짜. 딱 저도 들어가는 줄 알고 그냥 믿고 악셀 밟으면은 그냥 스치듯이 갈 수 있겠다 했는데 막판에 진짜 저 틀었거든요.
보긴 봤는데 아 이때쯤에 들어가서 피팅하면 되겠지 했는데 그게 되게 엄청 빠르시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계산했던 거랑 좀 너무 달라가지고 누가 봐도 성건님 차 데칼이 아 망했다.
<laughs>
어 그때가 베레비셨어요?
그때도 베레비고, 그리고 오늘 오늘 한 네 번 다섯 번 막혔거든요. 이따가 열심히 타십시오. 화이팅. 네. 화이팅. 자, 그리고 이번 주말 메카닉 용병 황상찬, 우리 황상찬 선수를 제가 메카닉으로 고용을 했습니다. 더블 라운드라 가지고 오늘만큼은 정말 무슨 일이 생기면은 내일 경기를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예, 혹시 몰라서 제가 <laughs> 데려왔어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 저도 뭐 어느 정도까지는 혼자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진짜로 좀 그런 훈련된 메카닉에 비할 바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응급 상황이나 비상 상황에서 대처하기가 굉장히 난감하죠. 대처가 안 되죠. 그래서 좀 도움을 받아야겠다 싶어가지고 데려와서 이렇게 노가다를 시키고 있습니다. <laughs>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내일까지 물러날 수 있어서 <laughs> 오늘 무리 안 하려고 진짜.
그럼 노을 보면서 하시겠는데요, 형님?
그러게.
낭만 드라이브인데, 낭만 레이스인데.
재밌게 달려봐야지.
저였으면 거기 앉아 기다렸을 것 같습니다.
<laughs> 긴장이 되지. 네가 더 긴장하는 거 아니야?
아, 저 처음이잖아요, 형님. <laughs>
<laughs> 아니, 메카닉이랑 무전 잡아준 사람이 긴장하면 어떡해.
출발 후면 빨간불이 켜지기 시작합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모든 불이 켜졌고 꺼지면서 출발합니다.
어, 스타트가 지금 상당히 좋았어요. 정상호 선수.
네. 자.
오, 출발. 어, 너무 안 돼?
와. <clears throat> 오. 아.
각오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프닝 랩에서.
그렇죠. 어, 김효겸 선수는.
형 바로 뒤에 브라비오 있어요.
어.
왼쪽.
아하.
아, 컨택 소리 이거 살벌하네요.
어허. 살벌하지.
지금 일 등이 김효겸님이거든요.
어.
역시 고인물은 다르십니다.
<laughs> 우후! 아니 이게 거리들이 안 벌어지는 게 웃겨 이제. <laughs>
아, 따박따박 붙어있어요. 왼쪽. 왼, 맞다. 브라비오 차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계세요.
어.
야, 어떻게 된 게 그대로 가냐 다들. <laughs>
네, 슬립 반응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멀어지는 것도 없고.
자, 이윤재 선수가 무섭게 따라왔기 때문에 지금 앞쪽에 있는 정상호 선수가 약간 심리적으로 아, 지금부터.
아, 세웅 형님. <laughs>
앞에 오세웅 형님보다 형이 영 점 구 초 빠르거든요.
어.
자, 세 랩 정도 남았어요.
오케이.
이번 거 돌면 한 랩 남습니다.
야, 다들 미쳤구만. <laughs>
체크 어떻어요?
어,
김영규님 일 등, 이인재님 이 등.
야, 이거는 어떻게 뭐 엘엔 차야 이거.
다음에 진짜 심리까 굉장히 거의 없어요.
이게 뭐냐?
우리가 형 얼굴을 깊이 왔다 갔다 이거.
야, 이게 뭐냐? 하나, 둘, 셋, 넷. 아니, 여섯 대가.
다다다다다닥 붙어가고 천천히 오시면서 낭만 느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석양의 낭만을 즐기, 즐기고 차를 살려가는 레이스구만.
이제 저희는 내일이 남아있으니까.
오늘 내 인캠에 가장 많이 나온 사람. <laughs>
인캠이 그렇지 제일 많이 나온 사람.
지난번에 인제 때도 참 추월 힘들다 느꼈는데, 아, 이번에는 답이 없네 이거.
이게 선수들이 너무 이게 상향 평준화돼서.
일 등이 안 보이더라고, 마코도 나오면은.
예, 맞아요, 맞아요. 별로 안 되는 갭 차이에서 다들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예, 예.
다들 이게 갭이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첫 마스터즈.
야, 마스터즈.
아, 아, 다시는, 다시는 오고 싶지 않습니다.
야, 킹성로, 킹성로 마스터즈.
아, 잘못 왔어요. 이게 약간 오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제가 어쩌다가 그 엄청 잘 타시는 분 앞에 살짝 잠깐 넘어가는 바람에 제대로 압박이라는 걸 받으면 어떤 느낌이구나.
에, 에. 아, 그거 처음 받아보면 진짜 멘탈 털리죠.
네, 처음 딱 느껴보고, 와, 이거 장난 아니구나.
<laughs>
이게 사람들이 계속 뒤를 신경 쓰지 말라는 이유가 이제 뭔지를 이제.
아, 그래서,
예.
어, 근데 그게 이제 신경 쓰, 신경 쓰지 않는 게 불가능하다는 것도 알았고.
<laughs>
말은 쉬운데
네.
예.
네, 말은 쉬운데.
현실적으로 힘들다.
예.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한, 한 두 바퀴 막았습니다.
야, 역시 따봉, 따봉.
네. 네, 그리고 내리자마자 먼저 가서 사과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 고생 많으셨어요, 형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네.
아, 오늘 이렇게 영암 모터페스타와 함께 현대 페스티벌이 열리면서 정말 역대 최다 관람 동원, 역대 최다 관람객 동원. 이야, 이러기 쉽지 않은데 역대 최다 관람객 동원입니다. 야! 드디어 요로결석 인터뷰 말고 진짜 인터뷰 할 수 있다. <laughs> 아, 아. 온다 온다 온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이거?
끝이 없어, 끝이 없어, 끝이 없어.
나와서 한번 딱 윤성로다 한번 해야지.
아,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왜, 왜, 왜?
안 해.
왜 한번 해요? 윤성로다!
하지 마.
윤성로다! 윤성로다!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laughs> 윤성로다! <laughs> 자, 후! 오늘 한 줄 평.
한 줄 평. 그냥 슬프다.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웠는데 항상 없던 계획이 생긴다.
예. 아, 그죠. Plan A, B, C, D, E 막 E, F 막 다 쭉 가잖아요, 그냥. 예.
그죠, 그죠.
내일 화이팅, 누나. <laughs> 예, 마린 뭐.
할, 마린못.
화이팅. 오늘 정말로 쉽지 않은 경기였고, 정말로 박 터지는 경기였고, 와. <laughs> 내일 또 얼마나 빡셀지 이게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돼요.